남편이 차키 갖고 동전 좀 갖고 오라고 해서 가고 있어요. 오늘은 또 차 튜닝을 해보겠다며 저를 불렀어요. 관뚱땡! 저기 있네. <laughs> 뭐 하고 있었어?
아, 캔디 좀, 캔디 좀.
어? 아, 무슨 캔디야 진짜. 다이어트 한다며.
자, 들어줄게.
그
오늘은 독일 썩차 경험기를 와이프랑 찍어볼.
아니 근데 진짜 아재, 아재 같다 이거. 물 다.
아저씨인데요.
아니 등산하러 오신 분 같잖아.
이, 이 아날로그 감성.
아니 내가 이걸 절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이걸 샀어요. 진짜 말도 안 들어.
이건 이제 BMW E-body 올드카인데 올드카 중에 클래식 카랑 영타이머가 있어요.
이 바디?
영타이머는 한 공공 년대부터 지금까지 비교적 젊은 애들, 클래식 카는 구십 년대, 팔십 년대 이런 애들.
안 열리잖아. 이거 뭐야. 아휴, 아유 빡빡해라 진짜.
너무 좋지. 이 차 참고로 사백오십만 원에 샀습니다.
사백이라며.
응? 아, 취득세 이거 다 해가지고. 따뜻하게.
아, 진짜.
핸들이 엄청 무거워요. 얘는 이제 자동이 아니고 기계식이어가지고 핸들이 직접 내가 진짜 움직이는 거야.
응.
요즘 차들은 센서라서 내가 움직이면 그 전기 신호에 맞춰서 돌아가는 거거든. 그 약간 타보면은 게임기 같아, 요즘 차들은. 옛날 차는 진짜 기계의 날 것의 느낌이 있다. 이십삼 년 된 차니까.
<gasps> 이십삼 년?
이
내가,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사람은 이제 폐차시키긴 아까우니까 판 거 같은
아니야. 이 차는, 이 차는 냅두면 가치가 두 배로 올라갈 거예요.
주식이네요.
네? 이게 또, 네.
놔두면 오른다 그거예요?
올드카 마니아들은 이걸 어항 틴팅이라고 그러거든? 보여주는 거야, 사람들한테. 아, 이 차 예쁘니까 내부도 보세요. 스포티지나 이런 한 그랜저급은 되는 것 같아요, 세차가.
아니 내가 삼 시리즈 사고 싶다고 했더니 올드카 삼 시리즈를 사올 줄은 몰랐네.
이 차는요, 이제 남자들 지나가다 보면 따봉해주는 차예요.
한 번도 따봉 안 당한 것 같은데.
아직은 못 받아봤어.
근데 내부가 진짜 보니까 요즘에서 느낄 수 없어.
진짜 옛날 느낌. 이거 다 우드고, 여기도 이제 옛날 천.
여기 선글라스 들어가는 거 있나? 아니네.
어, 그거는 여기에 있어요.
그거 담배 넣는 데 아니야? 어메, 뭐 조역들 뭐야?
전, 전차주가 이거를 냄새 흡수한다고.
근데 이거가 나왔을 때가 이천삼 년?
자,
이천삼 년에 우리 몇 살이지?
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. 대박이지 않니? 나는 그때 차가 지금 남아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.
햇빛 들어가고. 근데 보면은 가죽도 진짜 딱 그 옛날에 우리 느꼈던 그 가죽이네. 뒷자리도.
왜냐면 내가 그 앤디 형님이랑도 얘기했는데, 야, 사백만 원에 샀다 그랬더니 너무 싸게 잘 산 거라고.
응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그러니까 다 뭐 어떠냐면 다 자기는 안 살 거야. 제가 정말 끝까지 말렸는데 엠디 형을 만나고 온대요. 근데 연락이 안 되는 거야. 화성에서 커피를 마셨대. 딱 느낌이 쎄했는데 다음 주에 산다 해서 설마 그걸 거짓말할 줄 몰랐지. 할 말 있으면 해봐. 이거 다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수동이야.
어,
깨알 비트코인도 있네. 저희 차알모 씨
이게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엔진 오일 충분히 들어있나 보는 거.
몰라서 검색하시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, 꺼내는 놨는데 어떻게 보는지 몰라가지고.
아, 저 왜 꺼냈어 그러면?
아, 이거 봐야 돼.
저기 아무것도 모르면서 왜 오셨어요?
뭐, 뭐 드실래요? 왜 브런치 갈래?
브런치가 좋지. 한식 먹자. 드라이브 하면서 동네 맛집을 왔어요. 잔디밭.
우리 동네 진짜 시골이긴 하다. 십 분 남았는데 이런 데가 사람들 오면 깜짝 놀라. 이게 힐링이다.
<laughs> 근데 이거 view 보여드리면 다들 우리 어디 사냐고 놀라실 것 같은데.
화성. 나 이제 이런 게 좋더라. 올드 재즈 들으면서
그래서 올드카를 사셨어요? 진짜 올드하네 정말.
이게 감성이 살죠?